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오늘 엄청 춥네요. 현재 시간이 9시가 좀 넘었는데 햇빛이 다행히 햇살이 빨리 떴습니다. 와, 어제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고요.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 어제도 햇살이 좋아가지고 낮에는 그 하우스 안이 더웠습니다. 더워서 제가 앞문을 열고 위에 뭐 환기창도 열고 뒷문도 열고 열었다가 또 바람이 세서 닫고 아무튼 <laughs> 그랬습니다. 오늘부터 한 일주일 동안 날씨가 어마어마한데 오늘 이곳의 아침 기온이 영하 8도였고요. 지금 10시가 다 돼 가는데 영하 3도입니다. 하지만 하우스 온도는 그보다 높죠. 한 7도 정도, 7도 정도 나오고요. 어제 온풍기는 초저녁부터 틀어줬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육이 택배 보낼 아이들을 이렇게 뽑아서 보니까 뿌리가 하나같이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가 뭐 하나하나 들어서 보여드리려니까 조금 부러질까봐 조금 걱정이 돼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뉴진스가 이렇게 이쁘고요. 아르제도 좋고, 여기 알사탕은 판매가 다 되었고요. 네, 요렇게 뽑아보니까 너무 뿌리가 좋고, 아이들이 아무리 지금 뭐 계절이 좋다 하지만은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하우스에는 뿌리가 하나도 없어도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래도 뿌리가 조금 약한 아이보다가 뿌리가 좋은 아이를 가져가면은 더 빨리 다져지고요. 뿌리가 좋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뿌리를, 요런 아이들은 바로 뿌리를 보고 화분에 심고 뿌리 주변에 물을 한번 주는 게 활착이 빠릅니다. 심고 뭐 일주일 있다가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뿌리가 좋기 때문에 바로 물을 주는 게 활착도 빠르고요. 하엽을 한 칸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고요. 많은 성원 덕분에 다육이 판매가 많이 되었습니다. 많이 되었고, 이쪽에 남아있는 아이들 소개해 드리고요. 이쪽에 제가 다크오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다크오팔이 요게 요 사이즈가 작년 2년 전에 10,000원에 판매되었던 아이입니다. 1년 뭐 5, 6개월 단위로 이제 가격이 다르죠. 요거보다는 얼굴이 컸겠죠. 이제 다져지니까 요렇게 완전 정말 다크색에 이렇게 백분이 올라와 있는 모습. 요렇게 작은데 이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거 그냥 몇 배라고 할까요? 그냥 옆에 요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대품도 보기 좀 드물고요. 얘들이 이렇게 굳혀져서 이렇게 각을 그리면 얼마나 멋질까요? 이렇게 다크 오팔이 25,000원입니다. 요 사이즈보다 더 큰 아이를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30,000원짜리 얘는 빗물을 한번 먹였습니다. 아우, 무게가 엄청나죠? 무게가 엄청나고 요 얘랑 얘랑 또 크기 차이, 밥 차이, 화분 크기도 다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크오팔 요렇게 이렇게 단순히 아이들이 얼굴만 큰 게 아니라 층수라든가 다져진 모습 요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가 10,000원이었는데 이게 25,000원이면 몇 배일까요? 한 제가 볼 때는 5배 훨씬 넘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크오팔 25,000원입니다. 농장에 있는데 조금 작고 못난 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큰 아이를 다 가지고 왔거든요. 판매를 지금 두 번, 세 번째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다 이제는 거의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다음에도 이런 아이가 있겠지. 뭐 저도 농장에 아유 다음에 가면 이런 아이 있겠지 없습니다. <laughs> 진짜 먼저 찜하는 분이 없습니다. 이렇게 항상 있겠지. 뭐 신데렐라라든가 뭐 가보면 없고요. 또 다른 사장님들이 다 가지고 갑니다. 이렇게 이쪽에 얘가 굉장히 이 화분보다가 같은 풀분이지만은 얘보다 얘가 큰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 이게 드라큐라 철화죠. 이렇게 쌩얼이 있고 무조건 철화만 있는 게 아니라 쌩얼이 있는 아이. 요거는 지퍼형 철화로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 지름이 15 나오고요. 요렇게 쌩얼로 풀린 아이도 있고요. 12,000원입니다. 가격도 좋고 이거는 제가 많이 가지고 왔는데 지금 요렇게 남았습니다. 요렇게 남아있고 또 한번 가지러 가야 되겠네요. 농장에 그 멀린 농장에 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그 농장이랑 다르게 이렇게 상토에만 심겨진 게 아니라 일반 분갈이 흙, 에스라이트라든가 제가 흙을 다 이렇게 뽑아 봤거든요. 얘가 또 이러네요. 뽑아봤는데 굉장히 뿌리가 좋고요. 첫째, 뿌리가 밑으로 그냥 다 나와 있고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좋고 아이들이 굉장히 드시라고요. 요런 아이 12,000원이고 이렇게 4포트 남았네요. 그리고 이 구슬공주 얘도 그득 갖고 왔는데 구슬공주입니다. 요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고요. 요거는 18,000원. 굉장히 윤이 납니다. 반짝반짝 윤이 나고 요렇게 알갱이 까다롭지 않을까 하고 여름 다 잘 보내고요. 요렇게 잘 큰다고 하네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여름에 물조심을 좀 해야 되겠죠. 물 관리를 조금 이렇게 쭈글쭈글 하도록 말렸다가 물을 한번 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수분이 많이 차면은 조금 싫어할 스타일, 그렇게 보이네요. 네, 그리고 화이트팜 이렇게 큰 아이부터 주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골랐는데 고사지 하나에 요렇게 되어 있는 화이트팜 철화, 여기 이뻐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층수 한번 보세요. 이렇게 화이트팜, 요거는 다른 아이보다 크기는 작지만은 그렇게 작지도 않고요. 요렇게 화분이 이렇게 넘고 있죠. 여기 하나가 남았습니다. 25,000원. 화이트팜 철화요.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코사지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토레스 철화입니다. 25,000원. 이렇게 핑크빛이 약간 이렇게 라인을 또 이렇게 꼭지점도 예쁘고요. 조금 펄감도 약간 있을 것 같네요. 얘도 다 뽑아봤는데 첫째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가 좋아야 어느 환경에서도 활착이 잘 되고 잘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프리티 우먼도 요게 남았습니다. 이렇게 남았는데 프리티 우먼 15,000원. 요거를 모아서 심어보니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이렇게 심어갔는데 요거 남았습니다. 프리티 우먼 15,000원. 저 개인적으로 가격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얼굴 볼 하나가 굉장히 크거든요. 볼 하나가 크고 이렇게 참 예쁩니다. 얼굴이 조금 미인에 가까운, 네, 프리티 우먼이고요. 얘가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보내는 아이고요. 뉴진스가 판매가 많이 되었습니다. 뉴진스가 몇 개 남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바닐라비스가 흙도 좋은 데다가 이 지금 목대마다 자구가 얼굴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맑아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고요. 제가 볼 때 바닐라비스 이런 아이들은 헷갈릴 필요도 없고요. 보통 보면 흑장미, 뭐 블랙퀸 이런 아이들은 솔직히 이름표 붙이면 뭐가 뭔지 솔직히 모르는데, 이런 아이들은 본 태생 그대로 바꿀 수가 없는 <laughs> 이름을 따로 붙일 수가 없는 이런 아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아이들 좋아하는데 굉장히 얼굴이 맑고 예쁘네요. 15,000원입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솔직히 너무너무 예쁘고, 요걸 보성하기 두 포트 정도 이렇게 심으면 요 포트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랑 이렇게 비교를 할게요. 포트 사이즈가 굉장히 큰 중분 이상 되는 포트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첫째 뿌리 정말 좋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택배 가려고 뿌리 뽑아보면 뿌리에서 이렇게 한약 냄새 비슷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뿌리를 탁 뽑았는데 곰팡이 냄새가 조금 나면 고개를 좀 가로젓게 되고요. 그런 아이들은 아, 이게 바로 판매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분갈이를 합니다. 이렇게 뉴진스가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지금 입고 있었는데 지금 얘가 정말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쌩얼이 이렇게 풀린 아이가 예쁘죠. 이렇게 철화가 많이 엮인 아이도 있지만, 네, 매직잼 골드입니다. 레티지아가 아니라 매직잼 골드 12,000원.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작지 않고 두 포트 이렇게 심으면 굉장히 화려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매직잼 골드 12,000원. 그리고 춥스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춥스도 판매가 다 되고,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엮인 아이가 아니라 쌩얼이 코사지가 하나씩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화분에 있을 때 작아 보이지만 뽑아보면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잘 굳혀졌고요. 춥스 이렇게 안 굳혀진 아이 퍼렁퍼렁 합니다. 제가 저쪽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다져졌습니다. 이런 아이. 네, 춥스 철화가 12,000원입니다. 이 사이즈는 조금 얘들보단 작지만은 야무지네요. 이렇게 요 사이즈만 해도 예전 같으면 한 15,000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춥스 철화 이렇게 남아 있고요. 저게 네, 흑사금 6,000원입니다. 얘들이 지금 물도 좋아하고 농장에 지금 피트모스에 심겨져 가지고 굉장히 가볍고 저면하면 그냥 둥둥 떠다니는데 물 고픈데 지금 물을 못 주겠네요. 일주일 내내 지금 추워 가지고 하우스는 춥지 않다고 하지만 밤에 온도가 많이 내려가니까요. 지금 물 줘도 먹기는 먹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성장을 하는 아이니까. 오늘 보니까 얘가 너무너무 색감이 예쁩니다. 오래 키웠죠. 얘가 나이백입니다. 이렇게 네, 사과꽃 이게 3만원에 판매된 아이였는데 25,000원입니다. 제가 만원짜리 사과꽃이 여기 있거든요. 얘들도 물드는 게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조금 이것도 지금 2년 넘었잖아요. 이렇게 2년 넘었는데도 요 정도인데 이렇게 지금 물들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멀리서 모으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라인 바깥쪽으로 지금 물이 바짝바짝 하면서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이렇게. 얘는 제가 분작업하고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하엽이 진다는 거는 뿌리 활착이 되었다는 거고요. 원래 뿌리가 좋았기 때문에 제가 심자마자 물을 줬었습니다. 이렇게 요 안쪽에 이제 살만 찌면 되는 거죠. 요 안쪽이 꼭꼭꼭꼭 배기게 살만 찌면 됩니다. 이렇게.
아르제 이렇게 10,000원짜리입니다. 13,000원짜리는 판매가 다 되었고요. 요거는 더 다져졌고, 이렇게 요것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큰 사이즈입니다. 네, 이쪽에 제가 그 아모르파티 어떤 아이 얘를 줄까 하다가 저 생을 많은 걸로 드렸는데, 네, 얘도 굉장히 예쁘네요. 목대가 요런 아이들이 좀 애매한 게 이렇게 심다 보면은 요 안에 자구들이 조금 묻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안쪽으로 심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도 밥이 많습니다. 아모르파티가 35,000원입니다. 대품이고요. 완전 대품이고요. 화분 크기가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남아 있고요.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핑크 마녀철화 제가 요거는 30,000원짜리가 아니라 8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고요. 이렇게 요거는 조금 제가 다지려고 일부러 하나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둔 거고요. 뉴진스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다른 구독자님들 두 포트씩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두 포트 이렇게 합식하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얘 지금 화분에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뽑아보면 얼굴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뿌리가 그냥 뭐 그득그득합니다. 뉴진스 얼굴이 이렇게 작은 게 아니라 이 얼굴 하나가 제 손이 큽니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 이렇게 세 개가 남아있네요. 그 다음에 이게 제스타 철화죠. 이렇게 키가 있는 아이들, 이렇게 판이 있는 아이들 먼저 제가 이렇게 보냈는데, 요런 아이들은 앞날이 짱짱합니다. 요런 아이들이 불렸을 때 얼굴이 더 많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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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플 색감도 예쁘고요. 이렇게 이렇게 30,000원입니다. 요것도 지금 몇 개 남지 않았네요. 한 4개 정도. 여기서 한 개를 빼야 됩니다. <laughs> 이거 택배 갈 거 하나를 빼야 되는데 4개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는데, 네, 제스타 철화 꼭 키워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풀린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꽃송이 같이 색감이 오묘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완전 완전 한색이면은 조금 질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투톤, 쓰리톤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제스타 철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습니다. 개수도 많이 없었고요. 살루철화입니다. 가격이 정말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가격 40,000원으로 보시지 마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요 정도 사이즈, 생을 코사지가 없는 요 정도 사이즈가 20,000원, 25,000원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센치를 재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한 18cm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 크기가 판을 한번 보시고요.
코사지가 다 있습니다. 코사지가 다 있고요. 이렇게 심으실 때는 요 정도까지 묻어 주시면은 철화의 특징이 이쪽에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은 떼어 주시고 뭐 잎꽂이를 하시든지 떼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쌀루입니다. 쌀루 생얼도 한 1, 2년 전에 상당히 비쌌었습니다. 가격이 뭐 요 정도만 해도 요 정도보다 이렇게 조금 다져진 아이 요 정도 크기만 해도 뭐 2만원, 25,000원 이렇게 했었습니다. 쌀루가. 이렇게 큰 아이가 4만원이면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그 지금 개수가 많이 없어 가지고 이틀 전에 방송할 때 이렇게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두 개 층수로 있고 요런 아이 없습니다. 4개밖에 없네요. 4개, 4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4개밖에 없기 때문에 뭐 먼저 주문하신 분 스크린샷 찍어서 이런 수형 주세요, 이 수형 주세요 하면 제가 드릴게요. 1번입니다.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판이 일정하게 되어 있고요. 얘는 꾸불꾸불, 얘가 굉장히 밥이 많습니다. 사실 요거는 굉장히 코사지는 하나지만 얘가 이렇게 용트림을 확실히 하고 있죠. 이렇게 사이즈가 요게 25,000원 이렇게 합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거 진짜 이거 한 7, 8만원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따지면 네, 너무 가격이 좋고 4만원입니다. 요거 또 요거는 요렇게 층수로 요렇게 코사지가 있고요. 요것도 라인이 이쁘네요. 요런 철화아이들은 약간 깊은 분, 무지분 있죠. 이렇게 얘 자체가 화려하기 때문에 뭐 꽃이 달린 이런 보다가 물마름이 좋은 뭐 이가분이라든가 뭐 조금 그런 분이 개인적으로 어울릴 것 같네요. 제 개인 생각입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가격이 첫째, 가격이 너무 좋고요. 아, 저 같아도 금방 살 것 같네요. <laughs> 저도 이거 판매하면 이거는 좀 비싼데 싼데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감은 조금 빗나갈 때도 있지만 거의 예감 적중입니다. 제가 판매를 해보니까 요 아이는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네, 쌀루. 아, 진짜 요거는 화이트 고스트인데 농장 자체에서 조금 많이 옷 자라 가지고 지금 판매는 못합니다. 굉장히 대품입니다. 초대품. 요거는 제가 잘 다질게요. 물도 주지 말고 물도 안 줘야 되고, 얘가 따라다니면서. 네, 오늘 판매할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아, 솔잎 <laughs> 파키포리아, 이게 더 묵었냐에 따라서 잎장 끝 색감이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무겁거든요. 제가 이 농장 옮기기 전에 얘를 대품 사서 5년 된 것 같아요. 요거는 다른 농장에서, 그 농장에서도 오래 키웠을 텐데 아무튼 얘가 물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얘는. 그리고 참 분갈이를 한번 했습니다. 분갈이를 하고 새흙을 한번 갈아주면은 성장을 또 하기 때문에 조금 물이 빠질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아, 지금 뭐 밖에는 바람이 말도 못한데 실내는 그래도 햇살이 들어오니까 오늘 같은 날씨에 햇빛이 없으면 정말 정말 춥습니다. 이렇게 나오지도 못하고 방에 그냥 있어야 되는데 얘도 지금 물이 좀 든 것 같고요. 네, 핑크 플로라 군생, 얼굴이 작지 않고요. 팔도 구두 이렇게 되는 아이. 요거 4만원이면 요거도 다른 농장 대비 가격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얘는 꼭 키워보세요. 꽃다발 그 자체입니다. 진짜. 네, 너무너무 예쁜, 병충해가 없습니다. 첫째, 얘는 아직 초록초록한데 물이 조금 들었죠. 아돌피 철화입니다. 아돌피 15,000원. 요거도 요 정도가 10,000원이었거든요. 1년 전에 이렇게 밥도 많고요. 아돌피 철화 15,000원. 요쪽에도 사과꽃이 있습니다. 입춘이 지났는데 벌써 봄을 시세만의 추위는 아닌 것 같고요. 바람이 말도 못하고요. 이번 추위가 지나면은 이제 좀 날씨가 좋아질 것 같네요. 저도 벌써 지금 막 밖에 내놓고 싶은 마음이 막 <laughs> 불쑥불쑥 들거든요. 얘들 특히 복랑이 밖에 내면 얼마나 이쁠까. 그 복랑이 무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일일이 제 그 문자로 답해드리는데, 뭐 가격이 비싸네요. 작은 건 이 작은 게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이게 예전에 복랑이 있죠? 그 색감이랑은 품종 자체가 다릅니다. 제가 요거 보여드리고 제가 키우고 있는 그 일반 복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물이 이렇게 들고, 그리고 가격대 물으시는데, 작년에 8만원부터 10만원, 뭐 15, 그보다 더 큰 나이는 15만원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지금 대품밖에 없습니다. 대품밖에 없고 여기서 지금 빠져나갈 게 4개 정도 빼놔야 됩니다. 구매를 하시고 맡겨 놓으신 분이 계시거든요. 알고 보면 몇 개 안 됩니다. 지금 몇 개 안 되고, 몇 개가 안 되고 크기가 어마어마하고요. 정말 이거는 들지도 못합니다. 이렇게 지름이 40cm 넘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여름 다 잘 보냈고요. 그냥 20만원 선, 15만원에서 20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지금 제라늄은 사계절 다 꽃이 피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 네, 시간이 점점 점점 흐르고 있네요. 이렇게 얘도 지금 안착이 활착이 됐습니다. 이렇게 흔들거리지 않죠. 처음에 흔들거렸는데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예쁘게 키워서 판매할게요. 뿌리를 완전히 내려서 가야지, 얼굴도 지금 몰랑몰랑한 데다가 뿌리마저 없으면 여러분 댁에 가서 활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좀 내리고 속에 알이 조금 찼을 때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무지개 여신. 아, 그리고 참, 참 말씀 못 드린 이쁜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고요. 이거 예전에 얼굴이 가격이 비쌌다고 하네요. 이거 얼굴이 큽니다. 이거 정말 예쁘고, 네, 안젤리나입니다. 안젤리나. 지름이 16cm네요. 14,000원 대박이죠. 얼굴 하나가 얼굴 크기 이만합니다. 첫째 너무 예쁩니다. 이게 완전 분홍이 아니라 이렇게, 아, 너무너무 예쁜, 네, 진짜 예쁘네요. 네 포트 남았네요. 네 포트 14,000원입니다. 가격이 너무 좋죠. 사이즈도 좋고요. 이게 작은 화분이랑 아무튼 비교를 할게요. 일단 요 작은 화분, 큰 화분에다가 얼굴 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아유, 구독자님 몇 분께서 실방 안 하시냐고 <laughs> 정말 카메라 이렇게 고정시키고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 안 사실 분이 없으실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보면 안 이쁜 다육이가 없거든요. 근데 저 혼자 이렇게 하고, 아우, 이렇게 뭐 안 이쁜 다육이가 없습니다. 솔직히 안 이쁜 다육이가 없고, 사이즈도 그 가격에 맞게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제 다육이는 받아보신 분들 제가 작다는 얘기는 솔직히 거의 안 들어본 것 같아요. 거의. 네. 마지막으로 복랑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반 복랑입니다. 일반 복랑 포도, 이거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나무, 정말 나무 목질화가 다 됐고요. 정말 오래돼 갖고 그냥 흙이 딱딱 그 자체인데 요렇게 자구도 많이 올라오고 요렇게 물이 듭니다. 포도빛이죠. 포도빛. 네.
여기 화분에 심겨진 택배 갈라이들, 요 화분이 판매가 많이 되었네요. 12,000원인데 사이즈도 좋고 몇 개가 있습니다. 있기는 이렇게 몇 개가 남지 않았습니다. 그득 갖고 왔는데 12,000원이면 뭐 요거도 이거 명화분이라고 이렇게 산정토, 산청토 굉장히 가벼운 흙, 사이즈도 좋고요. 입구가 이렇게 벌어져 있죠. 제가 화분을 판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 사이즈도 좋고 10,000원이면 가격이 너무 좋아 가지고요. 요 구매하신 분은 여기다 제가 하는 게 뭐 하나 심어 볼게요. 정말 가볍고 물마름이 좋고요. 이렇게 화려한데도 조금 촌스러운 아이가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요 청색 청바지, 낡은 청바지 화분, 얘 꿈 화분이거든요. 여기서 나온 화분. 여기 18,000원이고 여기 16,000원인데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뭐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상이 또 길어서, 아유, 어쨌거나 밖에 추워도 햇살이 비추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오래된 송춘 아세요? 예전에 이거 예뻐지거든요. 세월이 가니까 정말. 이거는 30,000원짜리 다크 예쁘죠? 어휴, 들지도 못합니다. 사이즈가. 다크오팔 너무 멋집니다. 이거 색감 보세요. 여기도 택배 갈고 다크오팔 이렇게 있죠. 아, 참 핑크 마녀 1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15,000원짜리도 이렇게 사이즈도 작지 않고요. 감사합니다. 아우, 냉해 조심하세요. 냉해 그 베란다 문 열고 깜빡하고 문 안 닫고, 제 친구도 작년에 문 안 닫고 해서 다 냉해를 입어서 엄청나게 피해를 봤습니다.